탄허 스님과 성철 스님은 1947년에 처음 만났습니다. 이 만남은 한국 불교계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여겨지며 이후 두 스님은 깊은 우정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당시 성철 스님은 경남 합천의 해인사에 머물며 수행에 집중하고 있었고, 탄허 스님은 주로 경전 연구와 번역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스님은 서로 다른 불교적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첫 만남에서부터 깊은 인연을 느꼈고 이후로도 종종 서로의 수행과 학문에 대해 논의하며 지냈습니다. 특히 성철 스님은 탄허 스님의 깊은 학문적 통찰력과 경전 번역 작업을 매우 높이 평가했으며 탄허 스님 역시 성철 스님의 엄격한 수행과 지도력을 존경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보완적인 역할을 했으며 한국 불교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탄허 스님과 성철 스님은 한국 불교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서로 깊은 영향을 주고받은 관계였습니다. 두 스님은 서로 다른 불교적 역할과 사상적 배경을 가지고 있었지만 서로를 깊이 존중하고 우정을 나눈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행과 학문의 조화. 성철 스님은 주로 참선 수행과 실천적인 불교를 중시한 반면 탄허 스님은 불교 경전의 번역과 학문적 연구에 깊이 몰두했습니다. 성철 스님은 실천적 수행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탄허 스님의 학문적 업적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탄허 스님은 한국 불교의 학문적 기반을 닦는 데 큰 공헌을 했고, 특히 한문 경전을 한국어로 번역하여 많은 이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했습니다. 성철 스님은 탄허 스님의 이러한 학문적 노력과 경전 연구를 존중했습니다. 상호 존중과 협력. 두 스님은 서로의 길을 존중하며 협력했습니다. 성철 스님은 탄허 스님을 불교의 보물이라 칭하며 그의 학문적 기여를 칭찬했습니다.
반대로 탄허 스님은 성철 스님의 엄격한 수행 정신과 그의 지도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두 스님은 서로의 역할이 다르지만 불교의 발전을 위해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불교에 대한 헌신. 두 스님 모두 불교에 대한 깊은 헌신과 열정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한국 불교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으며 그들의 노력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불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탄허 스님과 성철 스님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불교를 실천했지만 그들의 관계는 한국 불교의 중요한 두 축을 이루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두 스님은 서로의 공로를 인정하며 한국 불교의 발전을 위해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했습니다. 열반하신 두 고승의 화합과 존경의 자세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과 가르침을 드렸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